반갑습니다. 촉목보리, 보는 것이, 접촉하는 것이 그대로 깨달음이다. 입척해진, 서 있는 그 자리가 참된 진실의 자리다. 제법 실상, 제법이 있는 그대로 모든 삼라만상 모든 것이 그대로 실상을 드러내고 있다. 그러니 삶을 이대로 받아들여라. 법신 부처님을 자수용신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진짜 부처님은 누가 부처님이냐? 있는 그대로를 완전히 스스로 그저 수용하는, 허용하는, 있는 그대로를 내버려 두는 그게 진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있는 그대로 부처란 얘기 들어보셨죠? 근데 부처님께서 스님들이 아무리 지금 이대로 완전하다, 나는 이대로 부처님이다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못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왜 못 받아들일까요? 내 생각의 기준이 있단 말이에요. 내 생각이 요구하는 부처의 상이 있단 말이에요. 깨달음은, 부처님은 이런 걸 거야. 내 마음 상태가 이렇게 돼야 깨달음일 거야. 지금보다 더 평화로워져야 될 거야. 내가 경제력도 조금 더 좋아졌으면 좋겠고, 몸도 조금 안 아팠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누가 나를 좀 덜 욕해줬으면 좋겠고, 좋은 일만 일어났으면 좋겠고, 그게 행복이고 그게 깨달음의 세상 아닐까? 이렇게 믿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대로 완전하다라고 진실을 알려줘도 아니라고 해요. 그 아니라고 하는 그 생각이 바로 분별심이란 말이에요. 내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눈앞, 그래서 목전, 목전이 언제나 진실이라고 하잖아요. 눈앞이, 지금이, 현실이 진실이란 말이에요. 내 생각만 빼면, 여러분 생각으로 아닌데요? 저는 지금보다 좀 더 부자가 돼야 되는데요? 지금보다 자식이 내 말을 조금 더 들어야지 행복한데요? 자식이 내 말을 듣지 않을 때 나는 괴로운데요? 남편이 조금 더 자상해야지만 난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티비 보니까 자상한 남편들 많던데 그건 그 사람이고 내 남편은 지금 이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이 진실이란 말이에요. 다른 사람의 삶에 기웃거릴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눈앞에, 내 눈앞에 실상이 언제나 들어있으니까, 드러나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그 생각을 믿느라고, 생각을 쫓아가느라고 진실을 버려요. 여러분들은 매 순간 딱 눈앞에 드러나 있는 진실, 법, 부처를 매 순간 우리가 쓰레기통에 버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 생각을 따라가요. 분별을 따라가고 자기 생각을 믿고 살아요. 아무리 부처님께서 법화경에서 사람이 부처다 하든 임제 스님이 참사람, 진정한 참사람, 무위진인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믿는단 말이에요. 왜? 내 생각이 만들어 놓은 이상향이 있으니까 내 인생은 이래야 돼 저래야 돼 하는 그 생각만 내려놓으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생각 왜 내려놔야 될까요?
우리가 깨달음에 대해서 상을 만든 거예요. 내 생각으로. 깨달으면 이렇게 바뀌어야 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내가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부처 상에 내 현실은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괴로운 거예요. 부처님의 일대기를 보세요. 그래서 부처님 생애도 공부해야 돼요. 부처님 생애 보면 우리가 그렇게 꿈에 그리던 이상향, 이상적인 현실을 살다 가셨나요? 아니에요. 우리보다 훨씬 심하게 좀 힘든 삶을 사셨어요. 부처님의 현실은 우리 현실보다 더 힘들었어요. 더 괴로웠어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부처님이라고 존중하고 믿고 따른 이유가 뭘까요? 부처님은 내 생각이 원하는 그런 걸 이룬 분을 부처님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깨달음이라는 것은 내가 생각으로 만들어 놓은 깨달음의 상을 거길 구족, 거길 원만하게 해주는, 그것대로 해주는 그게 깨달음과는 거리가 멀어요. 저는 어릴 때요, 깨달은 도인에 대한 환상이 있었어요. 깨달은 도인은 그냥 스님하고 찾아가면 어, 너가 올 줄 알았다. 앉아라. 그래서 저에게 맞는 탁 법문을 설해주고 어제부터 너가 올 줄 알고 기다렸다 하거나 눈동자를 이렇게 보고서는 넌 앞으로 어떻게 살아라 답을 탁 내려주고 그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현실을 봤을 때 그냥 큰 스님이 그냥 평범한 동네 할아버지 같을 수 있어요. 오히려 더 천진난만해 보이는 애기들 같이 때론 별것 아닌 걸 막 버럭 화를 낼 수도 있어요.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출가할 때 저 연사 스님 뵙고 그냥 너무 투명하게 뻔히 보이게 화를 버럭 내시는 거예요. 도인은 아무리 옆에서 제자들이 뭘 잘못하고 막 속을 벅벅 긁어도 흔들림 없이 하나도 화가 나지 않는 분이 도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그렇지 않는 걸 보고 너무 실망스러웠단 말이죠. 근데 생각 속의 도인을 찾았던 거예요. 많은 분들이 또 이제 공부한, 우리 제가 신도님들 중에도 그렇고 스님들 중에도 또 많은 공부하신 분들이 혹은 어, 아, 내가 이 사실을 좀 알 것 같다. 아, 이게 내 본성이구나. 진정한 내가 이거네요. 하고 이렇게 뭔가 알았다 하는 사람들이 이제 종종 있어요. 뭐 일 년 전에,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알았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몇 년 있다가 이제 또 물어봐, 물어볼 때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예상과는 다르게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 그러세요. 내가 딱 견성하고 나서 깨닫고 나서 난 이제 부처가 돼가지고 내 인생 정말 속 시원히 살겠다. 그렇게 안 됩니다. 그 옛날에 조사 스님들이 깨달은 스님들이 어느 정도 원만하게 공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십 년, 삼십 년 더 공부해라 이랬단 말이에요. 다시 이십 년 참고해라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몇 년 지나서 이분들이 뭐라고 하느냐면, 하, 정말 딜레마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물어보면 뭐라 그러냐면, 아, 이상하게 현실에 자꾸 끌려갑니다. 근데 옛날에 어떤 그 성향, 성격 뭐 이런 것들이 여전히 나타나기도 하고, 탐진치 삼독이 완전하게 떨어지지 않는다. 탐심이 여전히 완전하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 공부를 해서 자기 성품을 확인하면 내가 탐심이 딱 끊어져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때로는 화도 냅니다. 그 딜레마에 빠져요. 내가, 내가 공부하니까 내가 완벽해지고 싶은 거예요. 그래 되지 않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그래 될 수 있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원만해지겠지만 단박에 그렇게 되지 않는단 말이죠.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순간 이제 문득 깨달아진단 말이에요. 아, 화를 안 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화내는 게 바로 이거구나. 화내는 게 이 마음이고, 끌려다니는 게 마음이고, 사람들과 때로는 욕심도 일어나는 게 마음이고, 모든 것이 다 이 마음 하나구나. 그냥 이거구나. 여러분 보세요. 이 비추는, 조견하는 이것만 진실하잖아요. 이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진실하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한 해석은 다 다르잖아요. 해석은 다 다르잖아요. 이 손이 뭐 문제가 될까요? 이 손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냥 손이에요. 있는 이대로예요. 이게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손을 접었다 폈다 한다고 이게 뭔 문제가 되겠어요? 뭐 불경, 불경스럽겠어요? 아니면 좋겠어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분별을 따라가면 사람에 따라 손을 하나 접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제가 여러분을 쳐다보면서 이러면 기분 나쁠 수도 있고, 이러면 또 갑자기 기분이 좋아질 수 있어요. 이게 뭐라고? 손가, 손가락이 뭐라고? 이 손가락을요, 하나 접고 또 하나 접고 또 하나 접고 또 하나만 더 접으면 갑자기 여러분이 저를, 이 시, 시청하시는 분들이 저를 막 이제 막 댓글이 난리 날 수도 있어요. 법당에서 부처님 앞에서 저 땡중놈이 말이야, 어떻게 저렇게 삿된 욕을 할 수가 있느냐, 손가락 욕을 할 수가 있느냐 할 수도 있단 말이죠. 이게 뭔데? 그죠? 이 손가락이 뭔데요? 이게 접었다 펴는 게 뭐라고. 그런데 여기에 의미 부여를 해서 그 의미를 쫓아가면, 분별을 쫓아가면 거기 끄달린단 말이죠. 그런데 분별에 끄달리지 않는, 그냥 첫 번째 자리에서 비추는, 야, 이 나쁜 놈아라고 누가 했어요? 그거는 이거 첫 번째 자리에서는 비추기만 한다면, 조견하게만 한다면 이것과 야, 이, 나, 뿐, 놈, 뭐가 달라요? 분별하니까 다르지. 야! 이게 진실한 거 아니겠어요? 이, 이게 진실하지 않나요? 이게, 이게, 이게 진실하잖아요. 이게 법이잖아요. 이게 마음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 비춤, 이게 진실한 거예요. 야, 이게 진실한 거예요. 마삼근, 이게 진실한 거예요. 마삼근까지 갈 것도 없이 마, 이게 진실하단 말이에요. 조견하면 뜰 앞에 잣나무, 이게 진실하단 말이에요. 뜰 앞에 잣나무라는 모양을 쫓아가지 않고 뜰, 뜰을 상상으로 그림 그리지 않고 뜰. 이게 비췄을 때 이거는 여여한 거 아닙니까? 이게 진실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두 번째 자리 떨어져서 그거에 대한 이미지, 개념, 분별을 쫓아가서 어떤 소리는 좋고 어떤 소리는 싫고 어떤 소리는 더 듣고 싶고 어떤 소리는 듣기 싫고 어떤 건 더 보고 싶고 더 보기 싫고 하는 두 번째 자리 떨어져서 그 분별을 쫓아가니까 우리 인생이 괴롭거나 즐거워지는 것이죠. 보이는 이대로 진실해요. 그래서 전에 그 말씀 드렸죠. 바히아경, 초기경전, 아함경 니까에 나오는 바히아여 보이는 것은 보기만 하고 들리는 것을 듣기만 하고 느껴지는 것을 느끼기만 하고 인식되는 것을 인식하기만 하면 그대는 그것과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과 함께하지 않을 때 거기에는 그대가 없다. 거기에 그대가 없을 때 이 세상도 없고 저 세상도 없고 그 둘 사이에 어떤 세상도 없다. 이것이 고통의 소멸이다 이랬단 말이에요. 들을 때는 듣기만 할 뿐 조견, 비춰본단 말이에요. 볼 때는 보기만 하고 느껴질 땐 그냥 느끼기만 하고 인식될 땐 그냥 인식되기만 한다면 그대는 그것과 함께하지 않는다. 즉 그대라는 나라는 게 따로 있고 그 대상이라는 게 따로 있지 않아요. 보이는 나와 보이는 것, 듣는 나와 들리는 것이 둘로 나뉘어져 있지 않아요. 그대는 그것과 함께하지 않아요. 둘로, 둘이 하나가 되거나 둘로 나뉘거나 이렇지 않아요. 거기는 나도 없고 세상도 없어요. 그냥 봄, 둘로 나뉘지 않는. 이게 진실하지 않아요? 이걸 분별하면 내가 저 소리를 들었다 이렇게 되지만 분별하지 않으면 거기 둘로 나뉘는 게 있습니까? 아까 우리 잠시 눈 감고 봤을 때 둘이던가요? 그냥 이 하나뿐이지 않던가요? 그럴 때 이 세상도 없고 저 세상도 없어요. 나와 세상이 둘로 나뉘지 않아요. 그게 바로 고통의 소멸입니다. 그게 바로 불이법이고 불이중도의 실천이란 말이에요. 그게 바로 조견의 실천이다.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 조견하는 것, 정견하는 것. 그랬을 때 우리에게는 고통의 소멸, 문제가 사라져요. 근데 우리는 자기 생각만을 믿고 쫓아가니까 항상 괴로웠을 뿐이다. 그래서 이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보세요. 조견, 오온, 개공, 도일체고액. 일체의 고통과 액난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러려면 오온개공을 탁 비춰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온개공은 그냥 비춰보게 되면 오온개공을 저절, 저절로 깨달으니까 그러니까 조견하면 된단 말이에요. <laughs> 조견하면. 조견한 내용이 오온개공이란 말이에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오온개공에 대한 공부를 이제 우리가 하면서, 아, 비춰보게 됐을 때 어떻게 우리가 나와 세계라고 여기던 그것이 그 실상이 정말 뭔가, 그것을 부처님은 어떻게 설명하셨는지를 이제 보겠지만, 그걸 뭐 볼 것도 없어요. 언제나, 여러분, 이제 언제나 이제 항상 조견, 이것을 하나의 화두처럼 내가 지금까지 늘 보고 듣고 맛보고 느끼고 알고 생각하며 살아왔는데 조견을 해본 적은 없다. 지하철에서 집에 가면서 지하철에 이렇게 있다가 문득 잠시 눈앞으로 돌아와서 여기서 그냥 보이는 걸 볼 뿐 잠시 눈을 감고 어떤 소리가 들리더라도, 사람들의 어떤 목소리가 들리더라도, 어떤 소음이 들리더라도 그냥 들을 뿐 하고 그 자리에 그냥 그뿐 하고 있어 보란 말이죠. 윗집에서 꿍꿍거리는 그 소리가 바로 조견하면 그 소리가 법이란 말이에요. 그 소리가 마음이에요. 직지인심이에요. 꿍꿍꿍. 그게 직지인심의 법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분별하면 저놈을 내가 죽여야 되나 할 정도로 괴로움이 생겨서 정신병원까지 갈 수도 있죠. 직지인심의 법문을 듣고, 그러니까 번뇌즉 보리예요. 중생즉 부처예요. 분별하면 거기서 중생이 드러나고 중생이 보이고 번뇌 망상이 드러나는데, 분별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부처예요. 모든 것이 법이고 모든 게 직지인심의 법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길을 걸을 때 보이는 모든 것이 낱낱이, 들리는 모든 소리가 낱낱이, 느껴지는 느낌 모든 것이, 올라오는 생각 모든 것이 하나하나가, 모든 작용 하나하나가 전부 다 부처작용 아닌 게 없어요. 그래서 전체 작용 이렇게 말해요. 모든 활동 하나하나가 전부 다 부처 아닌 게 없고 법이 드러나지 않은 게 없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 법문 듣는 이유는 뭔지 아세요? 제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손동작 하나하나, 말 한마디 한마디 전부 다 법 아닌 게 없어요. 분별하지 않는다면. 그건 돌이키면 내가 하루 종일 인생을 살 때 눈 뜨면서부터 저녁에 잠들기 직전까지 언제든 진리와 소외된 적이 없어요. 우리가 진리를 깨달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진리에서 도망칠 길이 없어요. 감옥 같아요. 도망, 법에서 도망칠 길이 없다. 그러니까 옛날에 어떤 노파 할머니가 하, 맨날 마음 공부, 마음 공부, 불교, 불교, 공부, 공부, 공부만 하고 부처, 부처 이것만 하다가 하, 내가 이제 부처 꼴 보기 또 싫다. 안 보여야지 하고 눈을 감으니까 눈에 다 부처가 드러나더라. 손을 가드니까 여기에 다 부처가 드러나더라. 어디도 부처 아닌 곳이 없으니까. 그런 식의 방편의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견, 조견, 내가 그냥 비춰보는 시간들을 그냥 무견히, 요즘, 요즘 말로는 멍 때리는 시간, 그냥 가만히 아무 생각하지 않고 그냥 멍한 채 생각, 기억, 생각, 뭐 언어, 표상 다 내려놓고 그냥 눈앞에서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 시간, 아무 느낌 없어요. 거기서 뭔가를 기대하지 말고 원하지 말고 그냥 그 속에 잠시 있어 보란 말이에요. 그것이 마음 공부의 길이고 수행의 길이고 조견의 길이고 중도, 불이중도의 실상을 비춰보는 지혜의 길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